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육일 배승희의 생존신고 들어갑니다. 오늘 전해드릴 뉴스는요, 이재명에게 날라오는 청구서. 이 청구서가 가볍지가 않습니다. 이재명을 옥죄어 오고 있습니다. 어떤 청구서가 날라왔길래 이재명을 옥죄는지 그 소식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혹시 여러분들 이런 거 기억나세요? 못생겨도 맛은 좋아. 해태매치 매치바. 저는 본 기억은 없는데 이게 지금 화제입니다. 못생겨도 맛은 좋아. 야, 너 참 못생겼다. 온몸이 땅콩으로 둘러싸여 울퉁매치, 울퉁불퉁. 그렇지만 입안에서는 너를 잊을 수 없는 그런 맛이야. 이런 얘기인데요. 이 쪼꼬바 얘기인데, 뭐 쪼꼬바를 얘기하려는 것이 아니라 홍준표, 홍준표 전 시장이요. 아직도 정치에 미련을 못 버렸더군요. 이재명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썼습니다. 못생겨도 맛은 좋아. 이재명이 못생겼다는 뜻인가 봐요. 이렇게 글을 썼더라고요. 이번 선거는 도덕성, 청렴성은 전혀 없고 오로지 국정 운영 능력만 본 선거인데 윤석열에게 대인 국민들의 선택이고, 이재명을 보면 과거 어느 과자 광고 카피가 생각나는데 매치 매치 바라는 과자 광고 카피다. 매치 매치 바라는 과자 광고 카피가 생겨난다. 그러니까 이재명은 못생겼어도 일은 잘한다. 뭐 이런 얘기로 쓴 겁니다. 일단 이 선거 분석이 완전히 틀렸죠. 지금 윤석열 대통령한테 대인 국민들이 선택한 것이 아니라 진짜로 김문수 후보였기 때문에 사십일 퍼센트가 나왔다. 그것은 도덕성, 청렴성, 그것이 고려됐기 때문이다. 그리고 진정성이 고려됐기 때문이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했던 계엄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왜 계엄을 하게 됐는지 그 이유를 알아버렸기 때문이다. 정권에 대었다고 보기보다는 우리가 홍준표 시장한테 더 대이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두 번의 사기 경선으로 인해서 본인을 쫓아냈다. 이런 표현을 서슴없이 에스엔에스에 쓰고 있는데요. 지난 대선 경선, 윤석열 대통령한테 졌던 경선에서도 본인들에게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여론조사도 그렇게 포함하자고 해서 포함했던 거 아닙니까? 당원들의 선택도 못 받았는데 과연 당원을 넘어서 그 사람들을 설득해서 선거의 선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것, 이것은 착각이죠. 지금 민주당을 보십시오. 민주당은 어떻습니까?
당원들이 똘똘 뭉쳐서 그들이 보여주는 세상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이 안에 들어오면 어떻게 되는지 너무나도 명확하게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국민의힘은 어떻습니까? 그 당에 들어간다 한들 아, 조금만 잘못되면 버리는구나 이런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국민의힘을 외면하게 되는 것이죠. 정당 간의 표싸움이란 건 그런 겁니다. 거기다 우리나라는 특이하게 지역적 구도가 기반입니다. 이번 대선에서 사실은 동서로 갈라져가지고 대구, 경북, 부산, 경남, 울산 여기서 겨우겨우 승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쪽 호남부터 시작해서 세종, 충청 이쪽에선 거의 몰표가 나왔죠. 특히 호남에서 완전히 몰표가 나온 그것 때문에 사실상 진 건데 이 표면적으로는 동서가 갈라진 것이 아니라 지역주의가 기반이 되어 있는 겁니다. 호남 분들이 그래도 이재명이다 라고 했던 것, 그것이 먹힌 거죠. 또 충청에서는 어떻습니까? 충청에서는요. 막판에 이재명이 여기다 세종에다가 청와대로 옮기겠다라는 거짓말을 해가지고 그 부동산 민심이 들썩들썩 하면서 갔던 거 아니겠습니까? 어쨌거나 이런 상황에서 이 홍준표 시장이 얘기하는 이 선거의 패배 원인, 이거는 완전히 잘못된 분석이고 이거는 신평 변호사가 이야기하듯이 응석바지입니다. 이제 더 이상 국민들은 홍준표의 응석을 받아줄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대한민국 전쟁 중이니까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 서정욱 변호사가 모 방송에서 이야기를 했죠. 이준석과 함께 신당을 할 것이다. 그리고 서울, 서울시장 홍준표, 경기도지사 이준석 이래가지고 자기들끼리 한다더라. 이런 얘기 방송에서 해버렸습니다. 손을 잡으려고 했다가 이준석과 손을 잡으려고 했다가 완전히 김 빠져버리니까 둘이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우리는 검토해본 적이 없다라고 하고 있지만 실제는 그게 아닐 겁니다. 왜냐? 이 사람들 다 명태균과 관련돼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민주당에서 특검 내용 중에 하나가 명태균 씨에 대한 그 특검도 들어가 있습니다. 명태균 씨가 어떻게 해서 이 대선판까지 들어오게 됐는지 이준석을 통하고 그리고 김종인을 통하고 그다음에 오세훈도 만나고 홍준표도 만나고 어디까지 해서 그렇게 온 것인지 명백하게 밝히다 보면 홍준표 시장의 그 끝도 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우리가 지금 전쟁 중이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어, 패배주의에 빠져 있는 이런 상황이라면 정말 당원들을 위해서 더 열심히 그리고 본인이 받았던 그 혜택을 누-, 다시 당원들에게 돌려드리겠다, 이 보수 진영에게 돌려드리겠다라고 하면서 희망찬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하와이까지 가서 뭐 국민의힘은 해산 정당이 될 것이네, 사기 경선 두 번 하니 망했네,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정치 초보네, 그러니까 망했지, 아직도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 정말 꼴 보기 싫지 않으세요? 네, 그런 점에서 오늘 또 얘기를 전해드렸고, 그리고 국민의힘 소식 잠깐만 전해드리면 김재원 어, 전 비서실장, 김문수 후보의 비서실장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김용태 비대위원장의 임기, 임기가 원래 유월 삼십일까지다. 그래서 저, 당이 정상적으로 작동을 했다면 유월 삼십일 날 전당대회를 해서 후임 당대표를 선출하고 그리고 새로운 지도부를 구성해야 되는 것인데 갑자기 개혁과제 다섯 개를 내놨다. 이러다 보니까 이것은 임기 연장의 문제가 아니라 또다시 당이 분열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걱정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러다 보니까 아휴, 이제 국민의힘 보기도 싫다 이런 말씀하고 계십니다. 국회의원들은 배지를 달고 있으니까 따뜻하게 이, 이 시기를 지나갈지 모르겠지만 우리 같은 민초들은 정말 하루하루가 고통이고 우울증에 걸리기 직전인데 저 사람들 뭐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회초리를 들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뉴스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좀 사설이 길었는데요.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 야당이 야당으로서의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재명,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 지가 일주일이 넘어서 열흘을 향해 가고 있는데 열흘도 벌써 넘었죠. 시간이 막 잘 가, 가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의 이 초기 운영을 보면은 벌써 지적할 게, 야당으로서 공격할 게 수두룩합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은 전열을 정비해서 작지만 강한 야당 하나로 똘똘 뭉쳐가지고 이재명을 공격해야 됩니다. 야당이 무엇입니까? 영어로도 반대입니다. 반대. 반대하는 정당이 야당입니다. 그러니까 야당은요, 무조건 하고 싸워야 되는 겁니다. 기사는요, 펜으로 하지만 야당은 구호로 공격을 하는 겁니다. 그게 정치의 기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이 뭐 고대 개혁안이니 무슨 개혁안이니 이런 것보다도 빨리 사령탑을 정해서 야당을 공격해야 된다는 겁니다. 야당 첫 번째 공격할 것이 무엇인가? 바로 인사검증 문제입니다. 어, 오광수 민정수석이 결국 닷새 만에 사퇴를 했죠. 아내의 부동산을 차명으로 관리하고 있다가 그 사람이 그 부동산을 꿀꺽 하려고 하니까 거기다가 또 명의신탁 그 무효로 해가지고 재산을 돌려받겠다고 해서 소송을 걸고 뭐 그런데 알고 보니까 또 돈 빌리는 것도 이상하게 빌리고 뭐 이런 것들 불법을 막 저지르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또 튀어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재명의 인사라는 것이 과연 이재명 본인도 전과자고 지금도 형사재판을 받고 있으니까 이런 거 눈에 뵈지도 않는 거냐? 국민들을 뭘로 하는 거냐? 민정수석이라는 자리가 다른 사람들을 검증하는 건데 범죄자가 참 잘도 검증하겠다. 막 이렇게 나와줘야 된다는 거죠. 거기다가 또 있습니다. 위성락 국가안보실장, 이한주 국정기획관의 부동산 투기 의혹도 불거졌는데 특히 위성락의 그 아파트, 땅, 건물 이건 뭐 배우뿐, 배우자뿐만 아니라 자녀들까지도 수십 개의 부동산 투기를 했다는 의혹을 뭐 뉴스타파인가요? 거기서 제기하지 않았습니까? 막 이런 부분들을 생각해보면 그동안 민주당이 이야기했던 부동산으로는 돈을 못 벌게 한다더니 니들은 또 부동산을 이렇게 해 먹었구나. 그런데도 아무렇지도 않다고? 이건 이재명이 눈을 감고 있는 거냐? 아니면 이재명이 권력을 휘두르고 있는 거냐? 아니면 니들은 이렇게 해도 상관없다고 우리 국민들을 우롱하는 거냐? 이렇게 속 시원하게 말을 해야지. 그래야 국민들이 힘이 나고 또 야당을 지지하는 분들이 그래 이재명 저런 놈이었어. 이재명 정부 끌어내려야 돼. 이렇게 가지 않겠습니까? 저, 저 같은 민초도 매일 여러분들께 뉴스를 안 보시니까 저희가 이렇게 보내드리면서 국민 여론을 올리려고 하는데 참 한심하기 짝이 없는 그 홍준표 시장부터 시작해가지고 또 지금 이 지도부라고 하는 사람들 그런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재명은 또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인수위가 없었잖아, 인수위가. 그러니까 인수위가 없으니까 우리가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 아니, 그 뭐 인수위가 있든 없든 그 사람 갖다 놓으면 뭐 갖다 놓는 거 아닙니까? 뭐 다른 사람은 없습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사실 현 정부의 인사는요, 두 그룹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떤 그룹이냐? 성남 라인과 경기 라인입니다. 성남시장 때 라인, 그 라인이 지금도 김현지 보좌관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도 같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경기 라인, 경기도까지 왔던 그 라인이 주도하고 있는데 경기도 성남지사부터 해서 경기도지사가 될 때 이재명이 손잡았던 그룹이 누구죠? 그렇습니다. 경기 북부연합, 경기 동부연합입니다. 거기다가 이 경기 동부연합은 지나치게 편향된, 그래서 종북과 관련된 막 이렇게 분류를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재명의 운동권이라는 증거가 없습니다. 운동을 했는지 안 했는지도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거기다가 이재명은요, 본인이 입으로 계속 실용주의, 실용주의 얘기를 하는데 본인이 배지를 달기 위해서 어떤 권력을 누리기 위해서 누구라도 그것이 뭐 중도가 됐든 보수가 됐든 누구라도 손을 잡을 사람입니다. 얼마 전에 윤석열 정부에서 대통령실에 있던 김대남인가요? 비서관인가? 김대남 비서관도 민주당으로 끌어들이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사람은 두 진영에서 다 욕을 먹었죠. 윤석열 정부에 있던 놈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하는 비난과 민주당 내에서도 야 이거 콩고물 나눠 먹으려고 저런 사람 들여오냐? 이런 비판. 그러니까 이 인사 부분에 있어서 이재명이 누구든지 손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운동을 하지 않아도 운동권과 손을 잡고 가고 있지만 지금 인사 문제에서 보여주듯이 결국에 이런 것은 곪아서 터져 나오는 겁니다. 자, 이럴 때 국민 여론을 생각해가지고 막 공격을 해야죠. 제이의 조국 사태 일어나느냐? 벌써부터 임기 초반부터 제이의 조국 사태 일어나는 거 보니 이재명 정부 완전히 망했구나. 역시 그럴 줄 알았다. 앞에서는 뭐 돈 안 쓰네 뭐네 하더니 뒤로 가서는 청와대는 왜 들어가냐? 청와대는 국민들한테 다 돌려줬는데 청와대 들어가서 뭐 하겠다는 거냐? 거기다가 또 무슨 도청장치 설치하는 거 아니냐? 북한 사람들 북한과 연결되어 있다는 청와대가 이런 소문도 많았는데 그거를 어떻게 해소할 거냐? 부터 시작해가지고 얼마나 공격할 것이 많습니까? 또 업체는 누구한테 선정했느냐? 왜 이백오십구억이냐? 이런 거 얼마나 공격할 게 수두룩합니까? 지금 야당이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그런 점에서 좀 말씀을 드렸고, 어쨌거나 이재명이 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인사검증을 맡긴 공직기강 비서관은요, 이재명 선거법 위반 사건의 변호인입니다. 아주 다 해먹어라 다 해먹어 이런 말이 그냥 절로 나오시죠. 이재명의 변호인만 됐다 하면 배지를 받던지 아니면 뭐 공직 자리를 가던지 아니면 뭐 돈을 어디서 굴러가지고 시비 전환사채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변호사비 대납을 받던지 별의별 일이 발생하고 있는데 이런 거를 지적하지 않는다는 것, 이건 야당의 역할뿐만 아니라 국회의원으로서의 배지도 떼버려야 되는 그런 일 아니겠습니까? 어쨌거나 이재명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이재명에게 또 날라온 청구서, 바로 이 청구서를 막 공격해야 됩니다. 그럼 어떤 청구서냐? 얼마 전 대법원에서 뇌물과 외국환 거래법 위반으로 이화영에 대해서 징역 팔 년, 징역 칠 년 팔 개월 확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징금까지 확정을 했는데 이런 이화영이, 이화영이 자신에 대한 특별 사면을 공개적으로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이화영이 형님 이대로 가면 안 되죠. 제가 지금 누구 때문에 여기 있습니까? 제 재판 망친 거 누굽니까? 아니 제가 그 검찰에 다 불었더니 와가지고 그 검찰에서 분 거 다 검찰 탓이다. 연어 쇼를 하고 별짓 다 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근데 칠 년 팔 개월 받았는데 저보고 여기서 썩어 있으라고요? 임기 내내 제가 여기 썩어 있을까요? 아, 이렇게 지적을 한 거죠. 그러면서 제가 그 광복절 특사는 들어본 적이 있는데 광복절 특사가 아니라 개헌절 특사를 해달라. 팔월도 길다. 칠월에 해달라. 아, 이런 얘기는 처음 들어본 것 같아요. 개헌절 특사가 있었군요. <laughs> 진짜 황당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조국도 그렇고요. 이화영도 그렇고 형님 뭐하고 있어요? 나보고 여기 썩으라고요? 광복절도 너무 길지 않아요? 개천절이 좋을 것 같아요. 아, 개헌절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러고 있는 거죠. 어, 제헌절이 좋을 것 같아요. 이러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화영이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십일 대 대통령 취임 기념 특별사면 복권 서명 운동 이 링크를 올렸습니다. 근데 여기 또 빠질 사람, 빠지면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누구냐? 이심송심! 여러분 기억나시죠? 이재명이 지난 대선 때 어떻게 이재명이 대통령 후보가 됐습니까? 그때 막강한 경쟁자가 있었죠. 그 누구죠? 이번에 이 김문수 후보를 도와줬던 이낙연 후보가 있었죠. 이낙연 전 총리. 이 이낙연 전 총리와 이재명 간에 아주 그 치열했던 경선에서 누가 심판을 받습니까? 그렇습니다. 소나무당의 송영길이 당시 당대표로서 이심송심 해가면서 송영길이 이재명 손을 들어줬습니다. 그래서 그때 부, 포기했던, 경선에서 포기했던 사람들의 그 투표를 분자로 넣을 것이냐 뺄 것이냐 그걸 갖고 완전히 뭐 문제를 제기했다가 송영길이 이재명 편을 들어주면서 이재명이 대선 주자로 올라가게 됐죠. 예, 그런 부분들 지적이 돼가지고 또 송영길이 어떻게 됐습니까? 송영길이 아이고 이거 뭐 좀 잘못된 것 같은데 해가지고 파리로 도망가지 않았습니까? 예, 그런 송영길 들어왔다가 지금 감옥에 가 있죠? 그런 감옥에 가 있는 송영길 이재명한테 뭐라고 할까요? 재명아 너 그때 기억 안 나? 네가 어떻게 지금 당대표가 되고 대통령이 됐을까? 내가 없었으면 됐겠어? 라고 하면서 지금 이 청구서에 조국, 이화영, 송영길 여기에 또 시민들이 연대해서 빨리 사면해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웃기지도 않지 않습니까? 이게 무슨 조폭 간의 거래도 아니고 말이죠. 대통령을 향해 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이 정권이나 그리고 그걸 해, 하자고 하는 이 사람들이나 다 똑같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신들의 범죄를 뉘우치기는커녕 우리들은 무조건 정치 보복을 당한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재명 뭐하고 있느냐 라고 하는 거 정말 보기에도 부끄럽고요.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란 것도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제헌절 특사 요구에 민주당은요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느냐? 아, 지금 그것을 논의할 상황도 시점도 아니에요. 아, 저희 정부가 이게 출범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아, 또 아시잖아요. 인수위도 없잖아요. 인수위. 그래가지고 우리가 출범해서 내각도 구성해야 되고 참 할 일이 많아요. 어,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요. 정부 초기에 정부를 구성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민생 추경. 추경 정말 중요하죠? 돈 줘야 되는데 돈을 어떻게 줄 것인가. 그래서 관련 주들 막 주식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추경이 좀 문제고요. 그리고 개혁. 아, 개혁 이렇게 세 가지 축이 문제예요. 또 다른 민주당 의원은요. 아, 지금 그 사면이 문제가 아니라요. 새 원내 지도부 구성이 참 중요해요. 그리고 또 민생 법안 처리도 시급해요. 시급한 현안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또 시기적으로 조국이 사면 논할 상황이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했고요. 여기서 마지막 방점을 찍은 자가 나오는데요. 바로 전현희입니다. 전현희가 라디오 인터뷰에서 정권 초 특정인 사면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안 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국민의힘에서는요. 그래도 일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뭐 대변인 정도. 사면은 야합이다. 조국 사면을 매개로 조국 혁신당과 야합을 했다면 이것은 사실상 후보자 매수다. 그리고 나경원 의원은요. 조국 사면 검토도 법치와 국민 상식에 정면으로 위배되는 최악의 정치 사법 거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뭐 그러니까 어, 사면부터 해가지고 청구서 날라오는 거 보십시오. 노동계부터 시작해서 노동계가 주 사 점 오 일제 왜 안 하느냐 뭐 이렇게 나올라오고 있고요. 또 이재명은 경제, 어, 해가지고 대기업 총수들을 만났습니다만 지금 민주당은 상법 개정을 하면서 대기업 총수들을 옥죄는 법안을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그것뿐만 아니라 뭐 마트 규제, 특히 공휴일에도 쉬어야 된다. 이게 지금 민주당의 중론인데 오히려 이런 부분에 있어서 노조는 해달라고 하고 있는데 또 국민 여론이 만만치가 않은 거죠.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런 여론을 형성해서 저들을 막아야 된다는 겁니다. 보이지 않는 손, 그게 바로 국민 여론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저도 생존 신고 매일 하면서 이렇게 위험한 뉴스 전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요, 이재명은요 또 거짓말을 했어요. 이번에 거짓말을 안 하면 입안에 뭐 가시가 돋나요? 이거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뭐가 거짓말입니까? 특검이요. 특검이요? 특검 정치보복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왜요? 특검은 정치보복 포기 선언이에요. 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요, 민주당의 박균택 의원이 한 라디오에 나와가지고 이 특검이라는 것은 정치보복을 포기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웃음이 나오는데요. 저는 이런, 이런 걸 전해드리면서 웃음이 나는데 뭐냐? 만약에 정치 보복을 하려면 독립적인 특검에 맡기지 않고 이재명이 신뢰할 만한 사람을 중앙지검과 국가수사본부장에 앉혀서 보복수사를 하면 되는데 왜 특검을 하겠느냐? 제삼자로서 이루어진 특검을 하는 건 정치 보복이 아니라 진실규명을 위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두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지금 민주당은요, 검찰 해체 시도에 들어갔습니다. 검찰이 수사할 수 있습니까? 검찰의 수사관도 줄인다고 했습니다. 검찰이 수사할 수 있을까요? 그런 검찰에 대해서 검찰에다가 수사를 맡긴다 한들 그게 정치 보복으로 비춰질까요? 오히려 이재명의 사람이라고 앉힌 사람 조은석부터 시작해볼까요? 문재인 때 조은석을 감사원장으로 시키려다 못 시켰죠. 그런 사람을 다시 불러다가 특검에 앉혔습니다. 자, 이 사람 어떻게 할까요? 이재명이 말하는 그런 신뢰할 만한 사람 아닙니까? 아, 친문이니까 아니라고요? 그럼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어쨌거나 이 정치 보복으로 비춰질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도 저렇게 저들은 거짓말을 뻔뻔하게 방송에 나와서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또 이 특검 자리 말씀을 드렸는데 매머드급이라고 하면서 특검도 있고요. 특검 뭐 차관 뭐 시작해가지고 대변인단 뭐 수사, 수사 인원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 이백 명 정도가 이제 일자리를 얻게 되는데 그 일자리를 누구한테 줄까요? 바로 민변이죠. 민변 출신들, 이재명을 도왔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 자리를 준다는 겁니다. 결국엔 나눠 갖기죠. 자, 여기에다가 예산이 들어갑니다. 그 예산 수사하는데 무슨 예산이 그렇게 필요할까요? 아, 검사들은 월급만 받고 일하는데도 특활비도 안 준다고 하-, 했던 게 문, 이재명 아니었습니까? 민주당 아니었습니까? 청와대 특활비도 안 주고 검찰 특활비도 안 주고 수사하지 말라고 했던 게 민주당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여기다가 예산을 폭탄으로 줘가지고 무슨 수사를 뭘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결국에는요, 이 수사를 하더라도 아무것도 안 나온다. 그러면 또, 또 하나 방법이 있죠. 뭡니까? 이번에 특검이 아니라면 특조위로 가는 거죠. 특조위, 특별조사위원회. 그래가지고 사회적 시민단체니 뭐니 해가지고 다시 한번 또 시민단체들 모아서 돈 퍼부어가지고 아무 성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세월호 특조위가 뭐 했던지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돈을 얼마나 쏟았습니까? 그리고 또 있습니다. 그러다가 특조위까지 안 돼? 그러면 또 하나 만들지 뭐 사회적 조사처 해가지고 뭐 이런 거 만들어냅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자리 주는 겁니다.
그래서 저들이 보복이라고 하지 않는다는 것, 그 이면에는 우리 일자리 만들어주는 거야 라는 얘기도 포함되어 있다는 거죠. 자, 이런 거 막 지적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야당으로서의 역할을 하는 것이고 국민들이 그나마 숨통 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그 처절한 마음으로 일 인 미디어의 소명이 닿을 때까지 여러분들께 이런 뉴스 생존 신고해 드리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응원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아무런 울림이 없는 것 같지만 이런 뉴스를 전해드리면서 국민 여론을 형성해 가고 또 결국 그 여론이 여론조사에 반영이 된다면 당연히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재명을 끌어내리는 그날까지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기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오늘 생존신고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